세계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도 전쟁 중이고, 그렇죠. 근데 유럽은 중세시대에는 정말 전쟁이 많았었습니다. 그 전쟁을 통해서 우리가 더 이상 전쟁하면 안 되겠다는 것을 배우고 작은 나라들로 쪼개져 있지만 지금은 평화를 유지하며 살죠. 유럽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하도 전쟁이 많으니까 전쟁에 나가서 남자들이 파리 목숨처럼 죽어갔을 거 아니에요? 전쟁에 나가면 막 너무 많은 군인들이 죽으니까 어떻게 치하기도 어렵고 힘들어. 그래서 영국에서는 이전에 그런 어려운 일들, 목숨을 너무 많이 잃고 어려움을 겪으니까 이걸 마음을 담아서 국가가 그들을 치하하고 위로하는 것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만든 것이 영국의 그 유명한 빅토리아 십자 훈장입니다. 원래는 1856년 1월 29일 날 이 훈장을 주기로 결정이 됐는데, 빅토리아 십자 훈장이 처음으로 수여된 것은 1857년도 런던의 하이드 파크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저 공원에서 빅토리아 여왕이 그동안에 많은 군인들이 나라를 위해서 파리 목숨처럼 죽어갔는데 이것을 조금 치하해주고 공을 인정해주고 그러고 싶어서 이 일을 시작한 것입니다. 여왕에게 훈장을 받기 위해서 군인들이 한 사람씩 단상으로 올라옵니다. 전쟁 중에 큰 공을 세운 군인들이 올라오는데 그 중에 한 군인, 한쪽 팔이 없고 한쪽 다리가 없는 병사 하나가 그 군인들 대열에 끼어서 단상에 올라옵니다. 지팡이에 의지하고 간신히 서 있는 그 영국의 용사를 바라본 여왕이 그만 눈물을 흘립니다. 어떻게 바라볼 수가 없어. 그래서 많은 군사들을 뒤로하고 뒤돌아서서 눈물을 흘립니다. 근데 뒤돌아서는 순간 저렇게 보이는 십자훈장을 떨어뜨립니다. 그냥 슬픔에 겨워서 주체할 수 없는 감정 겨우 추스리고 돌아서서 훈장을 집어서 용사의 가슴에 꽂아주면서 감사의 말을 전하죠. 치하하는 말을 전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담아서 치하합니다. 그러자 이 군인은 다음과 같이 말을 했답니다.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여왕을 축복하소서. 여왕 폐하와 조국을 위해서라면 한 번 더라도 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팔다리를 하나씩 잃어버린 그 용사의 심금을 감동시킨 것은 가슴에 찬 훈장 때문이 아니라 나라 위해 희생한 충성을 뜨겁게 인정해준 빅토리아 여왕의 눈물이었답니다. 그 마음을 전달받으니 또다시 그렇게 몸이 불편한데도 또 한 번 이 목숨을 바칠 수 있겠다고 그렇게 다짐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헌신의 삶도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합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의 길을 바라고 오늘도 나의 모든 것을 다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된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지도를 올려놨는데 저 지도는 바울의 1차 전도여행과 관계된 지도입니다. 그런데 지도를 보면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예루살렘은 익숙한 곳에 있죠. 북쪽으로 한참 올라가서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교회를 이루고 있다가 어느 시점에 안디옥이 중심이 되는 초대교회 공동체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뒤로하고 안디옥이 이제 모든 선교의 중심이 되는 시대가 옵니다. 그때 거기가 안디옥입니다. 안디옥이라는 도시, 그리고 조금 가까이 다소라고 하는 작은 또 다른 도시. 지도를 통해서 그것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됐다는 성경의 유명한 보석 같은 기록입니다. 딱 한 곳에밖에 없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더 귀한 거죠. 그리스도인, 우리가 익숙하죠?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사실은 두 단어가 합성된 합성어입니다. 두 가지 말이 붙어서 한 단어가 된 거죠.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에서 온 말입니다. 그리스도. 크리스토스. 원래는 헬라어에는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말인데 그리스도라는 말이 거기서 왔습니다. 헬라어에서 나온 말이고 끝에 붙어있는 이안이라고 하는 것은 라틴어에서 온 말인데 무엇에 속해 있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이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말입니다. 그리스도인, 우리가 얼마나 많이 쓰는 말입니까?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 너무 많이 쓰잖아요. 이 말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너무 소중한 말이죠. 그런데 이 소중한 이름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스스로 붙여서 말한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교회들이 성장하고 건강하게 성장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올곧게 성장하자 교회 밖 사람들이 그렇게 불러준 말이 그 유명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인 거죠. 안디옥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고 붙여준 별명입니다. 성경에서는 오늘 본문 성경은 25, 26절 말씀에 그 말씀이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인데 25, 26절 말씀 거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정말 이 말씀은 성경 속에 너무너무 소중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요즘같이 기독교인으로서 신앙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기 쉬운 이런 상황들 속에 너무 소중한 말씀인데, 새번역은 제자들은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었다. 성경 번역이 좀 다르죠? 비로소 이 말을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됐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는 참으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를 보고 아, 저 사람들은 예수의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소중해요.
요즘 우리가 그렇게 불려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도 해보죠. 참 의미 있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요즘은 어떨까요? 우리가 교회를 이루고 지금도 하나님 예배하고 있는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요즘은 교회 다니는 사람 정도로 표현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교회 다니는 사람, 그리스도인, 그렇게 쓰이지 않나요? 그러고 보면 그 의미가 그렇다면 본래의 가치가 하락된 듯한 흔한 말이 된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처음 생겼을 때 그리스도인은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었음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작은 예수가 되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을 보고 예수님을 본 듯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 속한 자요, 예수의 사람이요, 예수를 따르는 자의 모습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도대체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였길래 처음으로 그리스도라고 불리게 됐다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을까? 안디옥 도시의 많은 사람들이 자동으로 이름을 부르기 시작, 제자들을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게 됐다. 동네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 준 거예요. 요즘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에 의지해서 도대체 안디옥 교인들은 어떻게 살았길래 이런 모습이 있었을까? 오늘 성경 말씀에 의지해서 그걸 찾아보는데, 첫째는요, 이 중요한 겁니다. 편견을 넘어섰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편견을 넘어섰기 때문에. 사도행전이 이것을 기록하는데 다양한 방식으로 기록합니다. 성경을 그냥 문자로만 읽는 방법이 있고요. 그 안에 있는 이 편견을 넘어서는 것이 너무 힘든 일인데 그 일을 해낸 공동체가 안디옥 교회였다고 하는 거죠. 깊은 산속에서는 나무의 수를 헤아린다고 해도 결코 그 수를 정확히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산속에 쑥 들어가면 거기서 나무의 수를 헤아리는 것은 쉽지 않죠. 헷갈리는 거예요. 아무리 세봐도. 그것보다는 오히려 어느 정도의 거리에서 바라볼 때 나무가 몇 그루인지 알아보기가 훨씬 더 쉬운 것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과 좋은 인연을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편견을 버리셔야 합니다. 우리의 교만이 편견을 부릅니다. 내가 무언가 잘 안다고 생각할 때, 내가 무언가 해냈다고 여길 때 틀림없이 교만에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와 생각이 다른 사람은 다 잘못되었다는 편견에 사로잡히기도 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편견은 커다란 부분을 보지 못하게 하는 색안경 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편견을 버리기 위해서는 사소한 부분까지도 깊이 꿰뚫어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길러야 하는 것이에요. 스데반 집사의 일로 흩어졌던 교인들. 예루살렘 교회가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에 제자들 외에는 교인들이 예루살렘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아까 지도 봤잖아요. 그 예루살렘에 있던 교인들이 다 흩어진 거예요. 다 흩어져서 이곳저곳으로 흩어져 가는데 성경 말씀에 보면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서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흩어진 초대 교인들이 어디 가든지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끼리만 복음을 나눠. 이게 구약의 전통 속에 있었잖아요. 우리는 선민이고 아브라함의 후예들이고 유대인들은 우리끼리만 복음을 나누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20절 말씀, 오늘 본문 20절 말씀에 아까는 19절 말씀을 제가 소개했던 거고 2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 여기 특별한 기록이 있습니다. 박해를 받고 예루살렘에 있던 교인들이, 초대 교인들이 흩어져 갈 때 복음을 유대인에게만 전하는 거예요. 흩어져 가도 유대인끼리만 복음을 나눠. 그런데 안디옥에 이르러서 특별한 사람들이 일부 생긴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이방인으로 대표되는 헬라인에게도 전하게 된다. 이게 놀라운 얘기예요. 사실은 사도행전에는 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일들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성령이 자꾸 지시하거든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거 자꾸 거부해요. 베드로도 거부하잖아요.
무슨 소리입니까? 못 전합니다. 근데 안디옥이라는 동네에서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있고 이방인은 멸망해야 한다는 종교적 편견이 아주 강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편견과 미워하는 감정을 넘어섰을 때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벽을 허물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편협한 민족주의, 혈연주의, 당파주의를 넘어서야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교적 편견을 버리고 이방인에 대한 장벽이 무너졌을 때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미움이 사라져야 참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장벽이 무너져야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장벽을 넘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편견의 장벽을 허물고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바로 거기에 그 귀한 이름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번 편견이 생기면 평생 갈 수 있어요. 같은 교인들끼리도 이 편견이 생기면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하나 될 수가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편견도 극복하심으로 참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고난을 극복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진 이유는 그것입니다. 유명한 한경직 목사님은 이런 글을 남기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에게는 남을 위해 져야 하는 십자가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를 믿기에 져야 할 고난의 십자가입니다. 고통당하는 자, 가난한 자, 억압받는 자, 탈선한 자, 영원히 죽어가는 자들을 위해 십자가를 기쁜 마음으로 져야 합니다. 이를 잘 감당해 나가는 사람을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십자가를 축복의 예행 연습으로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까요? 오늘 본문 23절 말씀인데 함께 읽습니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여기 그가는 바나바를 얘기합니다.
바나바가 없을 때 안디옥 교회에 흩어져 가던 교인들이 안디옥에 이르러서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한 거예요. 사실은 그동안에는 자기들끼리 복음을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자기들끼리만 우리 예수 잘 믿어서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 가자 이런 것이 있었어요. 이방인은 절대 구원의 대상이 아니니까 복음을 전하지 않았어요. 근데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안디옥이라는 그 동네에 교인들이 막 부흥하기 시작. 예루살렘 교회 이 소식을 들었어요. 어떻게 된 모양인지 알아보고도 싶고, 그래서 바나바를 보냈던 거예요. 바나바를 파송했어요. 바나바가 와서 상황을 보면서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가서 행한 일들이 23절 말씀 이렇게 한 거죠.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그래서 큰 무리가 더하게 됐다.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절대로 절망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람이 나를 고통스럽게 할지라도 환경이 나를 어렵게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직 소망을 가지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붙잡고 주님 안에서 절망을 이기며 굳건한 마음으로 고난을 극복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고난과 비웃음과 조롱과 가난, 비난을 넘어서서 고난을 즐거워하며 극복할 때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인으로 불려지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이름을 인한 핍박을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주기를 오히려 간절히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외면하지 말고 십자가의 고난을 넘어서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한 것은 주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된 결정적 이유는 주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중에 앞에 있는 본문인데 21절 말씀 여러분, 자, 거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이 말씀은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 지도를 받고 안디옥에 파송받기 전에 안디옥 교회에 자체적으로 일어났던 놀라운 얘기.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더니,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더니 성령께서 일을 하신 거예요. 편견을 넘어서서 주의 복음을 나눴더니 안디옥 교회가 엄청나게 흥왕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입고 주께 돌아오더라. 이런 말씀. 이렇게 편견을 넘어서자 안디옥 교회가 부흥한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를 파송했잖아요. 바나바 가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또 부흥했어요. 교회가 막 더 숫자가 많아져서. 근데 바나바는 아주 덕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인상도 좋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신앙적으로 잘 가꾼 거예요. 근데 너무 교회가 성장하니까 바나바 혼자 감당하기 어려웠어요. 바나바가 자기 힘으로는 부쳐. 그래서 생각한 사람이 바울이에요. 근데 바울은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래저래 곤란한 일을 겪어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믿지 않는 거예요. 너 이놈 색안경 끼고 보는 거죠. 너 가짜 아니야? 진짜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 됐어? 그래서 복음 전한 거야? 너 정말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엄청 어려움을 당해서 결국 동네로, 자기 고향 동네로 쫓겨갔어요. 거기 가서 거의 은거 생활하는 거죠. 복음을 열심히 전하다가 유대인들이 안 믿어주니까 바울이 그냥 날개가 꺾여서 이렇게 시무룩하게 자기 고향에 있었어요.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고 흥왕하게 되니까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바울을 찾아가서 바울을 데려오죠. 우리 같이 가서 교회 섬기자. 여기 중요한 건 바나바는 따뜻하게 목회하는 사람이었고 바울은 정말 말씀을 잘 가르친, 성경 서신서 쓴 거 보면 알만하잖아요. 얼마나 말씀을 잘 가르쳤을까. 그래서 결국은 교회가, 안디옥 교회가 그렇잖아요 흥왕하고 있었는데 바나바와 바울이 1년간 함께 성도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쳤더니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요. 이때 안디옥 교인들의 마음속에 주님이 늘 내주하는 은혜가 있어요. 진짜 교인이 된 거예요. 그냥 무늬만 교인이 아니라 참 그리스도인이 되어 가고 있었던 거예요. 온 교우들이 두 사역자들을 통해서 결국은 오직 예수님께 삶의 중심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안디옥 교회에 나타납니다. 성령께서 하신 일이지만 두 귀한 사역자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한 사역자가 있었고, 그때 딱 날개 꺾여서 너무 힘들어하는 친구 동역자 바울이 있었는데 바나바가 가서 바울을 데려와서 1년간 함께 사역하면서 멋진 안디옥 교회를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거죠. 성도 여러분, 오직 주께 붙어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마음의 중심에 있는 성도가 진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에게 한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유명한 선교사님께 묻습니다. 선교사님, 그리스도인으로서 일생을 살고 싶습니다. 정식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몇 해나 걸려야 될까요? 이런 물음은 새신자들 대부분이 이런 질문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어떨까요? 이 청년의 물음이 기가 막히잖아요. 저 정말로 좋은 그리스도인 되고 싶은데 진짜 정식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몇 년이나 지나야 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그러자 테일러 선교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촛불은 언제부터 빛이 나지요? 이렇게 물은 것입니다. 그랬더니 청년, 그거요. 심지에 불을 붙이면 그때부터 빛이 나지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조나 지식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 필요한 사람으로 사용하려고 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그리스도의 빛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초는 아무리 오래 두어도 초일 뿐 촛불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요새는 초가 귀한 초도 있죠. 향나는 향초, 막 비싼 초도 있는데 초는요, 아무리 돈을 많이 주고 사다 놔도 그냥 초는 불을 붙이지 않으면 초에 불과합니다. 불을 붙여야 촛불이 될 수 있습니다. 교인은 아무리 오래 다녀도 교인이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빛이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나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교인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보여준 신앙적인 행동들 너무 소중합니다. 첫째는 편견의 장벽을 넘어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시려면 편견의 장벽을 넘어서야 됩니다. 저놈은 안 돼. 나하고 뭐가 안 맞아. 교회 안에서 이런 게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거 안 돼. 편견의 장벽을 반드시 넘어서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떤 고난도 주님의 은혜로 극복하는 십자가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로 고난을 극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오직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그 내용 속에는 예수님께 삶의 중심을 두고 사는 삶입니다. 내 인생은 모든 것이 주님께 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참 그리스도인이 되시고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는 은혜가 있는 믿음의 삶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